사랑하는 이선재 생일 축하합니다. 오, 자, 오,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어, 자, 아유, 다시, 자, 꽃다발 충정, 꽃다발, 꽃다발 충정. 이거 저희 우리 이제 예쁜 따님이 어머니를 위해서 꽃다발, 꽃다발 감사합니다. 자, 우리 딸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선재 태어나서 좋아 죽겠네. <laughs>
우리 또 오늘 주인공이신 이선재님의 어, 감사, 감사 메시지가 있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엄마, 세, 오늘 내 생일인데 나를 태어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나는 네가 태어나서 이렇게 좋은 이게 구경도 시켜주고 좋다. 시방 내가 이런 걸 어디서 보냐. 너무 감사하다.
엄마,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자는 말은 안 하고 건강하게 사실 때까지 저희 딸들 응?
우리 딸. 너무
행복하게 해주실 수 있으시죠?
그럼
감사합니다. 여기 오신 분 우리 언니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참말로 감사드립니다.
자, 케이크 커팅 있겠습니다. 어. 음, 자, 케이크 커팅. 자, 이거는 자꾸 엄마 손, 손, 손 잡고. 자, 우리 저기 엄마 케이크 커팅, 케이크 커팅 손 잡고. 자, 아, 자, 하나, 하나, 둘, 셋, 빵빠라 빵빵, 빵빵빵. 어, 손 잡아줘 옆에서. 하나, 둘, 한 번 더, 한 번, 하나, 둘. 자, 아우, 축하합니다. 이렇게. 아니, 저쪽으로, 저쪽으로. 어, 어, 어. 시작. 하나, 둘, 셋. 자, 너.